와, 얼마나 맛있게. <laughs> 완전 맛있지 여러분. 너무 맛있어. <laughs> 혀끝에서 시작해서 정수리까지 타고 올라오는 짜릿하게 시원한 여러분의 오감을 대폭발시켜버리는 수제 소스 콜드 파스타 바로 가시죠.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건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만드는 골든 마요네즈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의 fresh한 풍미와 달걀 노른자의 농후한 맛과 화이트 와인 vinegar의 개성 있는 산미로 마요네즈의 느끼한 맛이 아닌 깔끔하게 싹 하고 잡아주는 정말 농후하고 산뜻하면서도 액센트가 있는 그런 마요네즈니까요. 정말 고급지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요네즈를 만드실 때 실패하는 원인 중에 오일을 한꺼번에 넣고 했다가 고루 섞이지 않아가지고 대실패하시는 분들 계셨죠? 에멀전을 하실 때 오일을 이렇게 조금씩 넣어가면서 오일의 분자를 잘게 쪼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실패한 경험이 있으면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휘저었을 때 이제 기름의 저항감이 느껴진다면 완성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은 핑기로 하세요. <laughs> 아우, 덥다야. 아주 더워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가보시죠. 자, 파스타를 가져왔어요. 빠르죠, 오늘? 파스타는요, 그 패키지에 써있는 cottura, 그 쿠킹 타임이죠. 쿠킹 타임 그대로 삶아주시면 되고요. 나는 좀 al dente가 좋아요 이러면은 cottura time에서 한 8알 정도만, 80% 정도만 삶아주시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 냉수 마찰은요, 냉파스타 만들 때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이렇게 하셔야 면이 더 잘 살아나고요. 식감도 훨씬 좋습니다. 오늘은 약간 부드럽게 전체적인 크림 계열이라서요, 약간 부드러운 탱실탱실한 면으로 진행을 할게요. 파스타 스파게티니를 cottura time 정확히 해서요, 냉수 마찰을 통해서 물기를 한번 쪽 짜고 오겠습니다. 아우, 시리다야. <laughs> 자, 최종 조리입니다. 약간 응결이 돼 있죠? 얘도 뜨거운 환경에서 만들어버린 유수분이 자칫하다가 분리될 수가 있으니까 냉장 보관으로 잠깐 하고 왔어요. 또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여기다가요, 오늘의 주인공인 명란을 넣을 거예요. 저염 명란이고요. 가염도 쓰셔도 상관없고, 오늘 그때 그 여러분 제가 창난젓 파스타, 토하젓 파스타 보시고 싶으신 분 댓글 남겨주세요 했잖아요. 이 레시피에 적용이 가능해요. 창난젓과 토하젓 이런 애들은요, 약간의 맛 조절이 필요하니까 제 오늘 명란 레시피에 한 3분의 2 정도 넣어보시고요, 진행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명란에 약간의 느끼한 맛을 잡아줄 다져온 마늘이에요. 간마늘 쓰셔도 상관없는데 직접 다져서 쓰시는 게 맛이 훨씬 더 풍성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생크림을 약간 집어넣을게요. 오늘은 크림 베이스의 친구다 보니까 생크림을 넣어주시면요, 맛이 좀 더 부드럽게 살아난다고 해야 될까요? 우유도 상관이 없는데 웬만하면 생크림을 쓰시는 게 약간 질감이 부드러워져서요, 드시기가 기분 좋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고루 섞어주시면 돼요. 일단 고루 섞어볼게요. 명란 골든 마요네즈 같네요. 그쵸? 그렇게 되겠어요. 이때 전반적으로 맛 조절을 해주세요. 아, 그리고 명란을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명란은 무조건 껍질을 벗기고 쓰셔야겠죠? 필수입니다. 이런데 쓰실 때는요. 명란 껍질 무조건 벗기고 사용하세요. 튜브도 요즘 많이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이 알아서 구매하셔서 사시면 됩니다. 제품 추천하면 <laughs> 광고주분들이 광고를 안 주시겠죠? <laughs> 광고주분들 광고 좀 주세요. 나도 장가는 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대로요. 어느 정도 됐다면은요, 이때 맛보기를 한번 할 거예요. 맛보기를요. 너무 맛있는데요. 가감할 게 없어. 근데 우리 혼다시를 원래 넣으면 좋아요. 혼다시를 2g 정도 넣는데요. 혼다시를 1인분에 2g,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는 4g을 넣어야겠죠. 그러면 좋은데 저는 혼다시가 없으신 분이 훨씬 많으실 테니까 미원을 쓸게요. 미원을 4g 정도 쓸게요. 혼다시가 원래는 훨씬 맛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미원을 쓰겠다. 미원을 좀 쓰고 맛보기를 여기서 하세요. 맛보기를 여기서 하시면서 명란크림의 전반적인 맛을 살짝 짜게 가져가줘야 돼요. 여러분이 드셨을 때 좀 짠가? 이때가 포인트예요. 아주 좋아요. 지금 살짝 짠가? 딱 이때예요. 뭐 좀 짠가? <laughs> 이때라고 말씀드렸어요. 면을 투하해주고요. 차가운 면이겠죠? 여기서 아주 중요합니다. 깻잎을요, 한 뭉탱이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대충 감이 잡히시나요? 한 뭉탱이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laughs> 넣어주시고 한 반봉 정도. 그 다음에 저는 오늘 실파를 쓸게요. 실파도 진짜 엄청나게 들어가야 돼요. 엄청나게 넣고요. 여기서 섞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짜야 이 깻잎도 같이 입에 들어왔을 때 맛이 마일드해지겠죠. 아주 살짝 짜야 돼요. 오우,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때 깻잎이 뭉칠 수 있으니까 그냥 스패츌러로만 하지 마시고요. 보시면 쿠킹 집게로 퍼트려 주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엄청 꾸덕하죠. 이 질감을 제가 노린 겁니다. 짜장면 비비듯이 해주시면 좋아요. <laughs> 저도 짜장면 엄청 좋아했어요. 깻잎을 막 퍼트려주세요. 이게 또 맛의 퀄리티를 좌우하는, 깻잎이 뭉쳐있으면 안 되니까 막 퍼트려주겠다 하면서 짜장면을 비벼주겠다는 느낌으로 <laughs> 짜장면 하루 이틀 비벼봐. 그제 여러분? 호화젓도 잘 어울리고 창난젓도 잘 어울려요. 너무 맛있으니까 여름 지나기 전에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퍼지면은 딱 된 것 같아요. 아주 좋아요. 짜장면 하루 이틀 <laughs> 짜장면 하루 이틀 비벼봐 여러분. 그죠? 간짜장을 맛있게 비비겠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한 요 정도에서 스탑을 하고요. 드디어 먹방 가보시죠. 먹방 뿌려주고요. 실파를 뿌려줄게요.
파르미지아노를, 이거 뭐 안 해도 상관없어요. 선택입니다. 파르미지아노. 후추를 살짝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한 바퀴만. 와, 맛있겠다. 드디어 <laughs> 시식입니다. 첫입 굉장히 중요하죠. 깻잎 잠깐 치우고. 오늘 바깥 날씨 30도 중반을 넘어서는데 혼자 마요네즈 만들고 <laughs> 생쇼했어. 아주 좋아요. 첫입이 중요하죠. 첫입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봅시다. 한 입 빨리 먹어볼게요. 진짜 시원하네요. 아, 너무 좋아. 와, 얼마나 맛있게. <laughs> 완전 맛있지 여러분. 응? 깻잎 향과 비법 골든 마요네즈의 향이 터지는, 그리고 맛있는 어란이 주는 깊은 풍미. 한여름에 시원한 파스타 먹고 싶을 때 한 입 빨리 먹어볼게요. 어란 많이 쓰신다고 좀 더 해볼까 이러면 짜요. 비율대로 진행하세요. 너무 싱그럽죠? 향도 맛도 엄청 싱그러워요. 입안에서 고소한 어란의 향이 팍팍 터지면서 깻잎의 향이 싹 잡아져요. 너무 맛있어. <laughs> 엄청 농후해요. 농후한 콜드크림. 와, 맛있는데요. 빵 찍어 먹으면 더 맛있겠다. 빵 참을 수 없지. 와, 냉파스타 여름, 올 한여름을 지켜줄 준스비스트로 최고 퀄리티 꼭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아, 너무 맛있어. 면이 안 먹었는데 다 끝났네. 면은 cottura'로 했는데도 살짝 씹히는 감이 너무 좋아요. 얼음물 샤워 잊지 마세요. 얼음물 샤워 하고 안 하고 차이 엄청 큽니다. 면의 질감에. 마지막 한 입. 행복해. <laughs> 참고로 이 크레마들은요, 밥에 올려도 맛있어요. 빵이랑도 잘 어울리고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아, 다음에도 진짜 끝내주는 레시피로 또 만나요. 시청 감사해요. 구독 알람 잊지 마세요.
오늘의 준스비스트로 재밌게 보셨을까요? EVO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로 만드는 풍미 끝판왕인 수제 골든 마요네즈와 함께한 한여름에 싱그러운 식물들과 함께한 풍미 끝판왕인 명란 콜드 파스타 보여드렸어요. 수지로 만든 만큼 정말 맛에 포인트 포인트가 살아있고요. 골든 마요네즈가 너무 만들기가 어려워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하프 마요나 시중에 맛있는 마요들이 있으니까 부드러운 질감의 마요네즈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생크림으로 농도를 맞춰서 어란과 함께 맛있게 즐기시면 좋겠어요. 하지만 정말 한 끗 포인트가 다른 오늘의 차림이었으니까요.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맛있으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사랑 듬뿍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스 비스트로의 따뜻한 음식과 따뜻한 한마디, 내 인생과 삶이 너무 두렵고 불안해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어요. 항상 준스 비스트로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인생을 짊어지고 가고 인생을 느끼고 나아갈 수 있는 건 여러분의 마음의 근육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마음의 근육은 육체적인 힘과 같이 타고나서 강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인생의 아픔과 괴로움 속에서 마냥 숨고 괴로워하고 자책하고 주저앉아 있을 게 아니라 나아가고 단련해가면서 마음의 근육을 역설적이지만 상처를 통해서 극복을 통해서 마음의 힘을 키워나가야 된다는 말씀을 전문가분들도 많이 말씀을 하곤 하세요. 그렇듯 이런 불안도 마찬가지라고 하는데요. 이런 불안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이러니하게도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가 된다고 해요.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은 집중도가 올라가서 해야 하는 일을 몰입해서 할 수 있게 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긍정적인 효과도 있으니까 이러한 조건에서 여러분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마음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마음을 다잡고 전문가분과 상의할 수 있는 계기를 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리프레시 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것들로, 물론 중독적이고 파괴적인 건 안 되겠죠. 그렇게 뭔가 몰두할 수 있는 걸 찾았다면은요, 본인 스스로의 내면에서 아, 내가 뭔가를 시작하고 해 나갈 수 있는 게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인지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실패가 거듭돼야 앞으로 다가올 인생에서의 많은 도전들에 대해서 좀 더 담담해질 수 있겠죠. 너무 불안하고 너무 무서울 때 어후, 나만 그런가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가 처음 태어나서 처음 겪는 일들과 함께 많은 인생의 난관과 역경에서 넘어지고 극복해가면서 마음의 근육을 키워나가는 과정이니까요. 너무 불안하고 너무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엄습할 때 실패를 거듭해야 내 마음의 근육도 커진다. 이 말 명심을 해주시고요. 인생의 큰 파도가 쳤을 때 걷던 걸음을 멈추고 가만히 앉아서 눈을 감고 파도가 지나갈 수 있기를, 인생의 비바람과 태풍이 무사히 지나갈 수 있기를 담담한 마음가짐으로 여러분의 마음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경험과 실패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친 마음과 몸에는 맛있는 음식과 영양소가 풍부한 것들로 몸의 에너지를 채우고 마음의 에너지를 채우고 좋은 기운을 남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준스비스트로 단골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준스비스트로 가게문 슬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쁜 식기가 한가득 소녀 식탁에서 여러분의 작고 소중한 주방을 꾸며줄 아기자기한 식기 마련하고 있어요. 더보기에 남겨놨고요. 다음 내방하실 때 길 헷갈리지 마시라고 구독 알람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돌아가시는 길 살펴가시고요. 오늘도 마음 충만히 따뜻한 것들로 가슴 한가득 행복한 시간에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준스비스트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